안녕하세요. 울산에서 한 주에 있었던 일들을 요약해서 알려드리는 울산티비 편집장입니다. 첫 번째 소식, 염포산 터널이 무료화되고 난 후 출퇴근 시간 정체가 계속되고 있는데요. 시에서는 아산로 진입 후 유통구간을 만들어 정체를 해결한다는 방침이라는데요. 다 만족할 수 있나요? 하나가 만족스러우면 하나는 손해를 봐야죠. 그래도 해결한다고 노력한다니 대견하네요. 두 번째 소식, 구월 일일부터 어린이 칠 세에서 십이 세까지는 울산광역시 시내버스가 무료라고 하는데요. 칠 세에서 십이 세라 저 나이 때 버스를 타고 다니나? 세 번째 소식, 코로나가 다시 유행하고 있다고 하네요. 어쩐지 갑자기 주변에 감기 걸린 사람들이 많던데 이 더운데도 살아남는 바이러스라니 항상 조심합시다. 네 번째 소식, 동구 소상공인들이 배달의 민족 탈퇴 궐기대회를 했습니다. 중개 수수료 인상으로 소상공인들이 더 어려워졌다고 하는데요. 요즘 각 지방단체마다 배달 공공앱을 만들어 사용 중인데요. 울산 페달, 땡겨요 등을 써달라고 하네요. 와, 이런 앱이 있는 거 이제 알았네. 다섯 번째, 부동산 소식입니다. 울산 다운 이 지구에 지능형 도시건설사업 실시계획을 승인한다고 공고했습니다. 주민 편의와 안전, 도시관리의 효율성에 중점을 뒀다고 하는데요. 말로 하니 모르겠고 빨리 지어지면 가서 체험해보고 싶네요. 계획만큼 지능형인지.